당신의 아내 뱃속에 한 달 후면 태어날 자식이 아들인지 딸인지도 모르신 채 당신은 억울한 총살로의 학살을 당하시고 원혼이 떠도는 이 자리에서 72년이란 긴 세월이 지나서야 이제 찾아와 미약하나마 조그만 원혼비라도 세워놓고 이곳에서 함께 억울하게 학살되신 모든 원혼님들께 억울한 죽음에 대한 진실을 밝히고 명예회복이라도 하여 드리고 싶어 오늘 무거운 마음으로 이제나마 위로의 백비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홀어머니와 29살의 아내와 9살, 5살의 두 아들과 2살의 딸, 뱃속에 만삭이 태어날 자식을 남겨두셨던 한 가정의 가장은 6.25 전쟁 발발이 되고 3일 만에 이곳 김포반도가 적군에게 점령이 되어 점령자들로부터 통치가 시작되었고, 이승만 대통령과 정부는 예고도 없는 수도 서울을 버리고 피난을 떠나게 되니 국가로부터 보호조차 받을 수가 없었던 상황 속에서 이곳 김포반도 군민들은 미처 피난할 겨를도 없이 적군의 점령기에 남겨져 전쟁이 참혹한 혼란 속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생사의 긴박한 상황 속에서 적군들이 점령정책에 의하여 양민들은 자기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그들의 통치로 이 생활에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과 공포를 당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1950년 9월 15일 유엔군이 인천 상륙작전에 의한 수도권 탈환이 시작되고 국군의 반전으로 김포반도가 수복이 되던 그 시기, 군민들은 점령 치하에서의 악몽에서 벗어나 수복의 기쁨으로 국군의 경찰을 맞이하였으나 정부는 인민군의 점령 치하에서 처절하게 그들이 통치하에 지배되었던 국민들은 본의와는 무관하게 어쩔 수 없는 심부름 등을 하게 되었고, 그들의 통치로 인한 점령지에 남겨졌던 양민들은 도로 신세가 되어 적군에게 온갖 수모를 겪었으나 국군이 수복 후 점령치하에 남겨졌던 군민들은 적군에게 각종 협력을 하였다는, 반역을 하였다는 연유를 물어 부역자의 낙인을 찍어 보도연맹에 가입이 됐던 자들과 부역 혐의자에 대하는 그 가족들까지도 멸살하라는 정부의 지시에 따라 경찰과 치안대에서는 대대적인 무작위의 체포 구금으로 고문을 하고 집단으로 양민을 무참히 살해하게 되니 왜 무엇 때문에 죽어야 하는 줄도 모른 채 사랑하는 부모 형제와 가족들을 뒤로 한 채 철사줄에 꽁꽁 묶인 채 총구 앞에 사선의 피눈물을 흘리며 한많은 생의 적군 아닌 아군의 경찰과 치안대에 의하여 총살로의 억울한 죽음을 맞이하였던 것입니다.
72년이란 세월이 지난 오늘에서야 이곳 살육의 얼룩진 현장에서 억울한 학살로의 죽음으로 구천의 어둠 속에서 떠돌고 계실 혼령들께 비록 조촐하게 원형비를 세우고 맑은 술을 올려오니 그 모든 통한을 털어버리시고 저희의 술잔을 흠향하소서. 살아생전 이 세상에 태어나 아버님과 상면 대면 한번 하여보지 못했던 이 자식과 저희들 형제 자매는 아버님이 그렇게 참혹하게 학살되신 후 말도 못할 수많은 시련 속에서 비참한 삶을 살아야 했던 자식들은 그래도 조상님들의 은덕으로 이 땅에서 나그네 인생길을 여기까지 꿋꿋하게 살아왔습니다. 다행히도 시절이 바뀌어 국가에서는 잘못된 과거사에 대한 진실규명으로의 역사의 사실 앞에 잘못을 인정하고 아버님의 명예회복을 이제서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미련 없이 떠나가야 할 세상, 다음 생이 있다면 이 자식은 상면조차 하지 못했던 아버님을 만나 뵙고 싶습니다. 아버님아 암울하고 불행했던 인연의 이승에서보다 아주 평화롭고 좋은 세상에서 만나 행복하게 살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72년이란 긴 세월이 지난 이제서야 아버님 원혼이 떠도는 이곳에서 미약하나마 원혼비를 세우고 맑은 술을 올려오니 흠향하옵시고 짧은 생에서야 한많은 이승에서의 억울한 통한의 그 모두를 이제는 도를 털어버리시고 부디 좋은 세상으로 훨훨 날아가셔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